제 목숨을 걸고 단연코 엠비씨 문화방송이 언론 장악이 될 수도 없고, 자, 누가 엠비씨 기자나 피디를 조인트를 까겠습니까?
심경 한마디 해주시죠.
엠비씨는 장악될 수도 없고요. 엠비씨는 장악할 수도 없는 회사입니다. 그게 문화방송입니다. 그게 국민의 방송이고요.
엠비씨 구성원들 대량 징계와 해고, 보도 통제, 그리고 이천십이 년 파업 기간 중에 시용 기자 등 대체 인력 채용 등에 대해서 국정원의 지시, 교감이 있었습니까?
미안하지만, 예, 조금, 예. 그 국정원 담당자들을 왜 제가 만나겠습니까?
국정원 사람들은 그랬다는데 그러면 청와대에 직접 지시를 받았습니까?
그런 상황이었어요. 제 목숨을 걸고 단연코 엠비씨 문화방송이 언론 장악이 될 수도 없고 장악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누가 엠비씨를, 엠비씨 기자나 피디를 조인트를 까겠습니까?
국정원의 지시와 교감, 청와대의 지시와 교감이 없었다면 그러면 그게 없었던 겁니까? 기억이 나지 않는 겁니까?
아니, 없었던 일이죠. 그 문건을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는데 김우룡 이사장이 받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면 직접
예.
그러면 저를 비롯해서 해고자들을 해고하신 것은 정당한 정당한 사장으로서의 집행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임원들이 본부별로 일을 못하겠다고 하니까, 일이 도저히 안 된다고 하니까 저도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거짓말한 겁니까? 원재영 전 국정원장 만난 적 그분이 구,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국정원 직원 권중혁 씨가 있습니다. 이거 잡지는 마시고요. 아니, 아니 저는 제가
시청자가 두렵지 않습니까? 이렇게 왜 이렇게까지 하셨습니까?